수. 아, 나 그래픽을 안 껐네. 풀 그래픽으로 잡았네, 데미안.
그래서 어려웠던 거 아니야?
노멀, 수. 들어가요? 써. 모든 스킬.
<laughs>
아, 왜 전기줄 안 나와? 깜짝아. 전기줄 존나 늦게 나와서 개 놀랐잖아.
수 비명횡사하겠다.
<laughs> 야, 전기줄 안 나와서 개 놀랐어.
돌아가는 거?
어. 그래서 뭐지? 나 bind 안 걸었는데? 근데 얘 bind 걸어도 원래 전기줄은 나오지 않나? <laughs> 이 생각하고 있었지.
어어어. <laughs> 오늘 좀, 그래, 이상한 날인가 보네.
전기줄 선 넘네. 와, 인피니트 끝나자마자 전기줄 개빨라지는 것 봐. 돌아가지고 진짜. 전기줄 최고 속도 가는 것 봐.
오늘 스데미 둘 다 왜 그래?
그니까. 오늘도 수 그날 찍는 거냐?
오늘 스우가 그 준 하드 스우의 위험을 보여주는 거야?
또?
분쇄기 한 세네 개씩 떨구고.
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이제 팬텀을 잘 쓰기 시작한 건가? 이제 하드수 나, 어.
너 풀데카였나, 팬텀?
아, 풀데카였나? 정확하게 기억 안 나. 풀데카였나?
누가 풀데카였던 것 같은데 그게 너였던 것 같거든.
어땠지? 소리는 풀데카 아니었어, 그럼?
어, 소린 죽었었어.
그럼 내가 풀데카겠네. 내가 왜냐면 그때 은월이 두 번 살려줬어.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<laughs> 이건 뒤졌어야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? 그러니까 그 보라 전기줄 발 담그면 뒤지잖아.
음, 어.
근데 분명히 발 담궜거든? 근데 물론 트리플 점프 상태긴 하지만 어쨌든 발을 담궜다고 생각했는데 안 뒤지는 경우가 두 번이나 있었단 말이야.
한 번은 팬텀 해도 아니야?
아니야, 팬텀에도 나 중간에 있었어.
아, 그러면 그 해도랑 팬텀 해도랑 해서 네 번 산 거지. <laughs>
음.
은월이, 은월이한테 뭐 좋은 거라도 사입혔니?
몰라, 은월이, 몰라, 이은월이 한 번 살린 건지 두 번 살린 건지 모르겠거든.
갑자기 잘해준다.
일단 정확하게 한 번은 살렸어. 왜냐면 버프가 앞에 나와 있거든. 야, 야, 전기줄 또? 야, 전기줄 선 넘네, 진짜. <laughs> 돌아가지고 진짜, 진짜 돌았나? 전기줄 왜 1보 1 전기줄이냐? 돌았냐?
응?
파란 전기줄 2페에서 진짜 돌아가지고 존나 써네. 전기줄 나 벌써 세 번 봤어.
아, 근데 노말수 가끔 그러더라. 그 너무 세게 맞으면 가끔 아프다고 전기줄 많이 쏘는 거.
전기줄 또 나오는데요? 선생님?
선 넘네.
선생님, 전기줄 방금 한 5초 전에 쓰지 않았어? <laughs> 쿨 타임 개빠르네. 돌았나?
제 평타 대신 전기줄 쓰는 거야, 이제.
그니까, 진짜 돌았나? 나 일부러 얘 bind 안 쓰고 있거든? 한펠 가서 그냥 쓰려고?
어,
아, 근데 얘 그냥 들어오자마자 썼어도 3분 지나서 bind cool 돌았겠다, 야. 진짜 선 넘네? 나 심지어 아까는 bind, 아니, 그니까 그 전기줄 한지도 몰랐어. 근데 갑자기 그냥 딱 보는데, 저기에, 어, 팬텀이다.
어.
일로 보내줬어. 대박.
응?